여기 전문가 있잖아, 동영상 전문가.
아빠 눈 안 보시지?
할머니가 좀 업어줄까?
야, 너 아빠 안경 여기 있다. 아빠 안경 이쪽 아빠.
야, 너네 가족 사진 표정 멋지지 않냐?
자동차.
어, 멋져.
그치? 아니, 다 기분 좋아서 웃어가지고 멋지잖아.
이루포! 야, 야, 머리 집어넣지 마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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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빠져.
머리 집어넣지 마.
아빠 물.
지나가셔도 돼요.
가자, 지나가.
물 꺼내. 여기 앞에. 야, 니네 머리 집어넣지 마.
누가 나 건들기만 해봐 지금 딱 이러고.
너 자꾸 머리 집어넣으려고 그래. 머리 집어넣으면 안 돼, 너. 머리 안 빠져.
<laughs> 머리 안 빠져.
야, 집어넣지 마, 니네.
위험해. 진짜.
안 빠진다.
장난하다 괜히 큰일 나.
오빠 지금 야, 그거 물에 빠져. 어, 빠지면 못 건져.
애기야. 너네 아빠가 던져줄 거야.
동호한테 가야 되겠다.